오늘은 해보겠습니다. 로블록스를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 아니 제가 <clears throat> 좀 영상을 찍어놓고 잘 못 올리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해본, 아, 해보니까 아, 할까? 음, 뭐지? <laughs> 이거 맞, 이거 해야 돼. 이거 해볼게. 스트레스 받는 타워? 우와, 이거 예쁘다. 와, 시작은 렉이 엄청 걸립니다. 아니, 저, 에, 지금 너무 늦게 나왔나? 지금 찍어놨는데 이거 말했는데 자꾸 이거 삭제하는 바람에 어, 못, 못했거든요? 아니, 제가 지금 태그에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쇼츠가 안 올, 아, 씨! 쇼츠가 안 올려지거든요? 음, 집안 분위기 팔벌하고요. 네, 에어컨을 청소했는데요. 아이, 혹시 자랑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아빠 에어컨 수리기사로 일했었어요. 히히히. 아, 그래가지고 자취했을 때 아직, 아직, 아직 초등생인 거 알죠? 설, 설명창에 있을 텐데. 아! 에라이. 집안 분위기 아주 살벌하네. 제 동생이 바닥색이라는. 저 이거 몇 일째까지 한지 알아요? 이거? 구십사 일차인가 그 정도 봤어요. 이거 오랜만에? 근데 이거 겁나 못하던데요, 지금. 근데 지금 못하고, 삼 초. 아, 이거 못하는데. 집안 분위기가 엄청 살벌하네요. 응. 아니, 아, 이거 안에 짜증나. 응, 오랜만에. 바나나부터 먹을까? 저 이 게임 진짜 좋아해요. 아프다.
음, 영상이 좀 짧아요, 편집가 되네. 구독자가 아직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떡상이 좀 있군. 음, 제가 오 분 남겨놔서 갑자기 삼 분, 삼 분으로. 얼마나 좋아하는지. 엄마 지금 빡쳤다. 큰일 났다. 얘 어떡해. 아, 끝장인데 이거 보면 <laughs> 이거 불법이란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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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뽀나, 어떻게 이제. 알았어. 더 멍청해. 나 이 포카 진짜 좋아하는데. 먹기? 어? 먹기를 해야 돼. 손 소독제. 이건 뽀송뽀송한 걸 있는데. <clears throat> 아, 제가 인형을 바꿨어요. 소리는 좀 죽이고 인형을 바꿔볼게요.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뭐야? 아이고, 너무 아파. 아, 뭐야. 잠깐만, 광고 끝나갔습니다. 물도 어떻게 했고, 이제 이제 해보겠습니다.
음, 뭐 이렇게 많아졌대? 늦게 누가 나중에 누가 오늘은 너무 있을까? 별로 가고 싶지 않아. 이걸로 하자. 이게 뜨네? 응. 오늘은 백신 가루보다는 모찌를 백신, 아, 백신 가루 말고 좀 더 밀가루 가려요. 네. 우와, 완전 말랑쫀득한 모찌가 완성이에요. 근데 꾸덕꾸덕하고 쫀득쫀득하네요. 이렇게 펴놔두고 응? 블루베리일까? 이거 이제
Hi!
죽은 사람들 찍었을 때 정말 난리 났네요.
How's everyone doing today? Wow! 첫 방송, 첫 도전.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했는데.
처음은 누구에게나 낯설지만
아, 저 아까 책이 많다고 말 안 한 거 있죠?
망설이지 마.
그 제가 그 개월, 네, 개월 달 짧지만 어려운 오륙타 올린 거 있잖아요.
지금 라이브를 켜고 너의 이야기를 전하는 순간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거야. 지금 시작해봐.
거기에 오륙 잘한다는 댓글이 좀 달렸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제페토 이거 왜 나오는 거지? 비하한 건 아닌데 제가 제페토 깔았어요. 근데 죽어, 죽었거든요. <clears throat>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음, 맛있겠다. 음, 냠냠. 음, 냠. <clears throat> 음, 냠냠. 뭐야, 얘. 이제, 음, 이제, 음, <clears throat> 이제, 내가 뭐 생각하든? 어, 귀여워. 잠깐만, 이거 사야 돼. 네. 일단 사야 돼. 이거, 네, 됩니다. 이렇게 해요. 이거 있잖아요. 맞습니다. 백시입니다. 헤헤. 아, 광고 왜 갑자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Hi! How's everyone doing today?
<clears throat>
첫 방송, 첫 도전. 처음은 누구에게나 낯설지만
여러분, 저도 음원을 만들 거예요?
망설이지 마.
음원을 만들보는 게 없어요. 그거보다는 자막을 여러분 이거 사막해가지고 퍼갈 수 있어요?
지금 라이브를 켜고 너의 이야기를 전하는 순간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거야. 지금 시작해봐.
편집하고 해서 제가 펌, 퍼갈 수 있으면, 어, 잠깐만. 퍼갈 수 있으면 일단은 제, 자기가 만든 거라고 우기심, 우기지 마시죠. 음, 네, 그래도 이름표 못해. 응? 응? 응, 안녕. 그럼 안녕.